오케이, 뭐가 바뀌었는지, 뭐가 추가됐는지. 근데 어차피 이게 던전 이제 뭐 의미 없긴 해. 이제 뭐 버프 아이템 말고는 의미 없지. 사람들끼리 쓰는 사람도 별로 없을 뿐더러. 그치. 좀 의미 없긴 한데, 그래도 의외로 크로니클만 끼고 노가다 뛰는 광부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니까. 자, 사격의 순간 세트. 일단은 3세트 효과부터 보도록 할게요. 3세트 효과는 연속 사격, 공격력 20% 증가, 그리고 쿨 타임 20% 감소, 공격 범위 증가가 있네요. 연속 사격이 요거죠? 요거는 뭐 굳이 뭐 볼 필요 없는데, 연속 사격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약간 Y축에서도 이렇게. 요게 3세트 끼면은 공격력 증가와 그리고 범위 증가가 약간 있다고 하네요. 약간 늘어나는 건가? 약간 늘어나는 거 보이니? 뭐 이렇게 뭐 썩 와닿진 않는데. 그리고 6세트는 조준사격 공격력 증가, 그리고 쿨 타임 감소, 그리고 목표 사격 쿨 타임 감소, 임무 시작 스킬. 야, 이거네. 이거 버프 스위칭이네. 여러분들은 요원 키우시면은 사격의 순간 세트를 무조건 모으셔야 되네요. 버프 데미지, 그쵸? 추가 증가예요. 스증댐, 그쵸? 추가 증가. 조준사격 공격력 증가하고 쿨 타임 감소기 때문에 굳이 뭐 범위 증가랑 뭐 스킬 자체가 바뀌는 거 아닌 거는 스킬을 써보진 않을게요. 굳이 시간 낭비니까. 그리고 9세트는 조준사격 시전시 연속으로 2번 사격. 바뀌네요 이게. 목표 사격은 사격 거리 증가. 조준사격만 볼까? 연속으로 2번 나간다고? 일단은 아닐 때 일부러 8세트로 했어요. 2번 안 나가고 한 번 나가요. 그냥 쏘면은 원래 이렇게 나갔죠? 이렇게 앉아서 쏘거나 이렇게 쏘거나, 그쵸? 이렇게 나가는 거. 그랬는데 9세트를 끼면은 2번 나간대요 이게. 두 발. 이렇게. <laughs> 무슨 큰 의미가 있겠나 싶지만 하여튼 그쵸? <laughs> 2번 나간대요. 이 세트는 조준사격에 대한 쿨 타임 감소 때문에 쓰는 거라 조준사격의 쿨 타임이 4.7초예요. 그러니까 되게 이거 정자까지 먹으면 엄청 빨리 돌아가겠다. 정자극을 먹어볼까? 그러면 3.8초. 3.8초 한 번씩 써요.
그럼 쿨 타임이 2초 남아요. 뭐죠? 이건 4초. 이것만, 방마다 이것만 쓰고 다니면 되겠다. 들어가면서. 이렇게, 쿨 타임은 빠르다는 거. 나머지는 뭐 의미 없을 것 같고, 이렇게. 목표 사격의 사거리, 사격 거리 증가도 굳이 볼 필요 없어요, 적어도. 또 빼고, 이건 큰 의미가 없는 세트. 자, 그 다음 세트 볼게요. 그 다음 세트는 월야의 자개 세트. 쌍연차 공격 증가, 달빛가리 공격 증가, 공격 증가만 되어 있는 것들은 굳이 보지 않겠습니다. 3세트 효과는 굳이 볼 필요 없는 옵션이고요. 우리가 이제는 이제 크로니클에서는 공격 증가라는 옵션은 이제 거의 의미가 없어요. 크로니클을 끼시는 분들 대부분은 편의성이죠. 쿨 타임 감소와 범위 증가 이런 거 때문에 쓰는 건데, 6세트는 문페이즈 공격 증가 쿨 타임 감소 20%는 있네요. 보름달 배기 공격력 범위 증가, 달빛 가르기 쿨 타임 감소 15%밖에 없어. 그러면 굳이 쓸 필요 없고, 보름달 배기의 공격 범위만 한번 볼까? 그쵸? 요것도 뭐 이렇게 작은 범위는 아닌데, 이게 만약에 적용이 되면은, 자, 6세트 적용됐을 때 보름달 배기의 공격, 오, 존나 크다. 크지? 보름달 배기의 공격, 오, 존나 크다. 그지? 이따시만 하네. 잠깐만, 이거 광부용 아니야? 근데 쿨 타임 좀 길구나. 요 정도 났나? 범위 진짜 큰 거야. 범위가 진짜 크네요. 범위는 진짜 큰 편이야. 자, 9세트에는 뭐가 있는지 볼게요. 9세트 효과에는, 아, 네, 잘못 꼈나? 됐지. 9세트 효과에는 달빛 가르기 20 데미지인가? 그리고 보름달 배기 쿨 타임 감소 있네. 보름달 배기 쿨 타임 감소가 30%가 있어요. 있어. 그럼 문페이즈도 쿨 타임 감소 30% 있으니까, 쿨 타임 감소가 30%, 그러니까 5, 6세트에도 20% 있으니까 문페이즈도 쿨 타임이 짧은 편이고, 그러면은 보름달 배기는 쿨 타임이 8.8초야. 그러면 이거 쓸만하네. 이거 8.8초야. 쓸만해. 근데 중요한 건 정작은 먹은 상태예요. 큰 거. 이것도 근데 굳이 광부용으로 쓰기에는 쿨 타임이 좀 길다. 범위는 좀 좋은 것 같은데, 그치. 요거는 굳이 그렇게 쓸만한 세트는 아니네요. 월화의 자기 세트였습니다. 그렇게 썩 메리트가 오진 않아요. 그 두 번째 거는, 세 번째 거 정의 요원의 자격 세트. 보름달 배기 공격력, 그리고 쿨 타임 감소. 요거 보름달 배기의 쿨 타임 감소가 20%가 벌써 달려있네. 그치. 그럼 나쁘지 않아. 벌써 달려서 10초예요. 그리고 6세트는 암월 비보 공격 증가, 쿨타임 감소, 목표사격 탄창 개수 의미 없고. 암월 비보가 앞으로 날아가는 그거였나? 척 베는 거? 그렇지. 이거네, 이거. 이거. 이거 쿨타임 감소네, 이거. 근데 이거 쿨타임 감소는 좀 쓸만하긴 한데, 근데 쿨타임 좀 많이 짧았는데, 쿨타임 감소 된 게 13.4초거든? 그러면은 좀 긴 편이라 이것도 쓰기 좀 애매하네. 그치? 9세트는 목표사격 쿨타임 감소, 문페이즈 공격 증가, 플레이드 펠컨의 공격력과 쿨타임 감소. 플레이드 펠컨이 40% 쿨타임 감소네. 40%에도 이거는 길텐데. 22.7초. 이거 날리는 거 있잖아. 그쵸? 아, 이것도 쓸만한 세트는 아니다. 우리가 이제 쓸만한 세트를 보는 거는 대부분 범위가 넓은 스킬인데, 범위가 되게 넓은데 쿨 타임이 짧은 스킬로 변경이 되는 것들, 그래서 광부용으로 쓰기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크로니클로 많이 갖다 쓰는데, 아쉽게도 조금, 그치, 그런 것들이 없네. 3차 크로니클입니다. 3차 크로니클 첫번째 만월야의 풍광 세트. 이것도 보름달배기 쿨 타임이 25% 감소가 여기 있네. 그럼 아까 3세트에 2차 크로니클에 3세트에 보름달배기 20%가, 그러니까 쿨 타임 감소가 있었거든. 그거랑 같이 33 쓸 수 있겠네. 그치. 보름달배기 이거는 내가 보기엔 이건 쓸만하거든. 그치. 보름달배기는 여러분들 광부용으로 좀 쓸만한 것 같아. 내가 봐도. 범위가 좀 넓어가지고 쿨 타임만 짧다면 다 보름달배기 쿨 타임 감소해서 쿨 타임 감소 적용된 것만 해서 정작은 먹고 9.4초입니다. 6세트는 목표 사격 탄창 개수 증가, 사격 거리 증가 의미 없고, 플레이드 펠컨의 크기 및 끌어들이는 범위 증가, 이것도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범위 증가에도 굳이 그렇게 의미가 없고, 문페이즈 공격 증가도 의미가 없죠. 그쵸? 9세트는 보름달배기 쿨 타임 감소가 30%가 있네요. 그리고 크기 및 끌어들이는 범위 40% 증가. 그러니까 이게 6.6초. 괜찮은데? 6.6초예요. 정작을 먹고 369 해서 3세트 9세트 효과 받으면은 6.6초면은 방마다 쓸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범위가 늘어나서 40% 늘어나서 이만합니다. 아, 씨발. 야, 이거네. 이게 노가다 세트네. 이게 노가다 세트네. 이게 노가다 세트네. 6.6초면은 방마다 쓸 수 있어. 아, 근데 광부 유저는 근데 정작을 안 먹어가지고 좀 정작을 안 먹고 한 쿨 타임 알려드려야겠다. 그치?
정장을 안 먹고 하는 쿨 타임도 알려드릴게요. 정장을 먹기에는 부담이 너무 크니까, 그치? 8전화죠. 아, 8전화좀 너무 길다, 그치? 8전화조면 쿨 타임 조금 아쉽다. 한 6초대만 되면은 좀 쓸만한데, 그치? 근데 뭐 나쁘진 않아. 범위가 너무 넓어가지고. 범위가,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범위가 너무 넓어. 이거는 노가다로 쓰기에는 조금 힘들려나? 아, 저기까지는 안 닿네요. 자, 이것도 아쉬운 세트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9세트 효과는 좀 구리네요. 자, 그 다음 세트는 블레이드 볼텍스 세트. 조준사격 공격력과 쿨 타임 감소. 조준사격 한 발만 쏘기 때문에 조준사격은 노가다와는 좀 어울리진 않죠? 일단 3세트 버리고요. 6세트에는 블레이드 팰컨 쿨 타임 감소가 있긴 한데 끌어들이는 범위도 있긴 한데 블레이드 팰컨 자체 쿨 타임이 길어요. 아까 우리가 봤던 이거요. 이거 쿨 타임 자체가 길어서 굳이 쓰진 않을 것 같고, 목표사격 쿨 타임 감소가 25%가 있네요. 그것도 목표사격 자체가 구려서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자, 9세트를 끼면은 블레이드 팰컨의 다단히트 공격력 증가, 지속시간 증가, 피니시 공격력 감소, 쿨 타임 감소해서 블레이드 팰컨이 6세트와 9세트에 두 번의 쿨 타임 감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적용되는 쿨 타임은 26초에, 26초면 긴 편이에요. 좀 아쉽네요. 근데 지속시간이 증가라서 얼마나 지속되는지 볼게요. 와, 나 크네. 거의 피자 한 판 만들 시간인데? 그치, 되게, 되게 길어. 목표사격 어째 이거 네임드한테 쏘는 거 아니었어? 그치, 아니었어? 어떻게 나가는 거였더라, 이거? 아, 맞다. 이거 그냥 이렇게 쏘는 거? 이렇게 쏘는 거? 맞아. 이거 좋긴 하지. 근데 이거 쿨 타임이 길어. 그래봤자 12.6초야. 이것도 잡몹 정리하기는 참 좋은데, 목표 사격의 쿨 타임이 감소가 369에 들어가가지고 좀 좋으면 좋은데, 9세트하고 6세트에 25%, 20% 감소돼서 쿨 타임이 12.6초야. 근데 이게 쿨 타임이 길어도 발사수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 문제는 이렇게 하고 발사 다음 방 가서 발사 다 하고 나면은 또 없으니까 다 쏘고 나면은 쿨 타임이 6초 남네. 이걸로 광고하기에는 사실상 너무 별로야.
자, 그 다음 세트. 다크 문어커 세트. 로망 대시 쿨타임 감소. 목표 포착 공격력 15% 증가, 쿨타임 감소 15% 있네. 목표 포착에 대한. 목표 포착은 별로 굳이. 그치. 로망 대시 쿨타임 감소도 굳이 의미가 없고. 6세트 한번 볼게요. 6세트는 아멀 비보 세트 횟수 1회 증가. 이거 아멀 비보 좋긴 한데 쿨타임 감소가 25% 달려있긴 하네요. 아멀 비보의 쿨타임 감소가 또 있으면 좋은데. 아멀 비보 세트 1회 증가. 좀 이것도 좀 아쉽겠다, 그치? 아멀 비보가 이거지? 그냥 따라다니면서 때리는 거? 그치? 요거 여러분들 쓰시는 거 그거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쓰는 이 세트 수가 증가해서, 세트 수가 총 4회였나 이게? 그래서 증가해서 하나 더 늘어난 건가? 요거 3회였는데 하나 더 늘어난 거네? 그치? 그래서 또 증가하면은 총 5회 되는 건가요? 한번 써볼게요. 맞네. 총 5회 된 거네. 근데 이것도 좋긴 한데, 이거 쿨타임 감소가 더 되면 좋은데. 왜냐면 이것도 잡몹 정리하기 나쁘진 않거든. 그치? 몹이 너무 많으면 나쁘려나? 쿨타임 감소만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걸. 아, 잡몹 정리하기 나쁘겠다. 한 마리씩 단일로 때리니까. 그치?
침착해라.
확실히 그 요원은 노가다용으로 쓸만한 아이템은 없네요. 브레드 베컨의 쿨타임 감소도 있긴 한데 브레드 베컨은 자체 쿨타임이 길다 그랬죠? 그러면 요원은 그 버프 스위칭할 만한 아이템 말고는 쓸 게 없네요. 크로니클은 버프 스위칭할 게 이거죠? 사격의 순간. 사격의 순간 세트 6세트 스위칭 말고는 굳이 뭐 딱히 쓸 게 없다. 그치? 아쉽네. 좀 아쉽다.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